자, 오늘은 지난 주 수요일까지는 237 나라 기초 10강을 했고, 자, 오늘은 우리 중직자가 받아야 될 응답 5가지입니다. 오늘 5가지 다 말씀은 드릴 수 없고 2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지난 수요일 때 서론에 중직자가 받을 응답 첫 번째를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시대의 멘토로 우리 중직자를 부르셨다는 사실. 이 시대 멘토로. 그래서 중직자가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주인공으로, 그래서 교역자에 대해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되어야 되고, 또 성도들에게 정말 중요한 멘토로 보낸 것이고, 렘넌트를 도울 멘토로 부르셨다. 이게 시대의 멘토를 부르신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2강, 3강을 말씀드리는데, 2강이 우리를 중요한 응답이 시작되는데, 여러분이 이제 모델로 축복을 받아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 2강은 중직자가 받을 응답이 두 번째가 서밋의 모델입니다. 서밋의 모델. 자, 여러분들은 서밋의 모델입니다. 서밋. 그래서 분명히 그 중에 답은 오늘 본문 1장 14절 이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 서밋은 뭡니까? 여러분, 중직자들이 서밋 팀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중직자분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미션을 주는 사람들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을 가져야 되고 그 미션을 주는 겁니다. 어디서 주워서 들은 것도 좋지만 내가 가진 미션을 필요로 하는 렘넌트에게 준다는 건 굉장한 일입니다. 그걸 보고 유대인들은 성인식이라고 말합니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미션을 또 우리 후대가 가지고 간다 이 말이요. 거기 가서 도와주는 겁니다. 이게 교회 안에서 일어나기가 제일 쉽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중직자들이 전국 세계에 눈을 떠야 됩니다. 왜냐? 진짜로 중요한 건 안 하고 안 중요한 것만 계속합니다. 이걸 안 할 중직자들이 안 할 경우에 어떻게 할 겁니까?
안 할 경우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거거든요. 그럼 또 대부분 교회마다 목사님들은 알아들어 버리면 또 하나의 프로그램을 또 만들거든요. 이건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또 프로그램 하나 만들면 복잡해집니다. 그럼 교회에서 제일 신경 쓰는 게 뭔지 압니까? 교회 안에 목사님들이나 중직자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또 돈 나가냐, 돈 지출되는 걸 제일 신경 씁니다. 그런 것만 자꾸 만들면 안 되죠. 돈 안 드는 거, 생산적인 걸 만들지 늘 지출되는 걸 만들면 안 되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일을 하는 학생들은 돈 안 들어요. 돈 안 씁니다. 그렇죠. 왜냐, 연구해야 되죠. 책 읽어야 되죠. 응? 또 분석해야 되죠. 어마어마한 자산을 모아야 되죠. 근데 노는 애들은 돈이 많이 듭니다. 저 이태원도 가야죠. 응? 강남의 신사동도 가야죠. 홍대거리 가야죠. 무술 입느냐, 요새 어떤 바람이 부느냐. 응? 별것 다 신경 써야 되니까. 그래서 진짜 것을 다 놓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노벨상도 안 나오고 세계를 못 따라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미션 21 하나하나가 응답입니다. 하나하나가 다 은혜입니다. 이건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어떤 모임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유 목사님 본부 모든 직원들에게, 멤버들에게 부탁했는데 또 하나 어떤 조직을 만들려고 하지 말라. 아니 300군데 다락방에 된다고 말하면 300군데 목사를 보내야 됩니까? 그러면 언제 세계복음화 할 겁니까? 3,000군데 말씀운동 펴려면 3,000군데다 목사를 보내야 됩니까? 그럼 안 되는 거지요. 스스로 일어나게 만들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현장에서 일어나고 또 훈련하는 본부가 있으면 또 교회에서 일어나도록 만들고 24시 기도해 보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그러면 아, 내가 싹 다 안 해야 될 걸 하고 있구나. 이게 보입니다. 그럼 또 해야 될 게 보입니다. 뭐 목사님 옛날 그 전도사 때 교회에 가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전도하겠습니다. 그런 계획서를 한 번도 당회에다 보낸 적이 없답니다. 아, 뭐 전도사가 교회 당회장 앞에 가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전도하겠습니다. 거기다가 돈을 얼마 주세요. 그러면 속으로 미쳤나 이럽니다. 네 일이나 잘해라. 근데 진짜 현장 들어가면 돈이 필요 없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은혜 받으면 막 변화 일어나고 난립니다. 우리 막 개인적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게 그런 사람이 생기게 되면 봉투에다 돈을 넣어주면 이걸 내가 받아야 되지 말아야 되나, 이게 고민이고, 가짜로 돌아다녀 보면 차비 들죠, 여행비 들죠, 다 듭니다. 그래서 미션을 어떻게 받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중직자분들이 주의 종들이 목사님들이 못할 경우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늘 쫓기니까. 그럼 중직자 여러분이 목사님들을 편안하게 해드리면서 이걸 실제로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자, 내가 가진 전문성을 우리 아이들을 하나하나를 불러서 도와주면 그게 바로 이 사역입니다. 그게 미션이에요. 우리의 이제 많은 렘넌트들이나 교인들이 미션을 바로 깨달았다면 이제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건 뭐 어렵다 쉽다가 아니고 아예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많은 일을 너무 하기 때문에 이걸 볼 시간이 없는 겁니다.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내가 꼭 해야 될 게 이것이구나. 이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안 보입니다. 자, 중직자분들이 내가 꼭 해야 될 게 뭐다를 봐버리면 말씀도 보이고 다 보입니다. 그때부터 아, 목사님이 너무 귀중하구나. 그때부터 압니다. 그렇죠? 아니, 말씀 성취해 가는 게 보여져야 교회가 중요한 것이구나, 예배가 중요하구나, 이게 느껴지죠. 어떤 장로님은 교회 일도 안 하고 매일 그냥 다닙니다. 이건 굉장한 손해입니다. 물론 이게 교회가 해야지 또 진행도 되기도 하는다. 하지만 자, 미션을 내가 해야 될 일을 이 미션을 바로 깨달아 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경을 보니까 천지가 개벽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도 오늘 평소 때 하는 걸 가지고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뭐 특별한 걸 만들어서 해라 이러면 어렵잖아요. 한 군데도 빠짐없이 평소 때 하던 것을 통해 일어났습니다. 자, 성경에 뭐 기생, 라합이 특별한 걸 할 수 있습니까? 그냥 손님들 들어오면 잠재워주고 밥해주는 거이란 말입니다. 그거 하면서 역사 일어났습니다. 자, 이게 언제든지 위기 때 굉장한 답이 되는 겁니다. 평소 때 누리고 있던 것인데 이게 위기 때 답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전에 늘 얘기한 대로 이거 깨달은 사람은 이유가 없어요. 이유. 왜냐? 이유를 아니까.
다시 말하면 조건이 없습니다. 이미 조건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아, 교회에서 내가 이러면 이 이익이 되겠구나. 그건 대화도 할 상대가 안 되고 이걸 하면 내게 무슨 이익이 있겠구나. 이런 중직자들이 많아요. 얼마 전에 유목사님 간증했는데 이제 자기 그 핸드폰 문자로 안 온답니다. 엄청 메시지가 많이 올라왔대요. 교회가 건축한다, 또 교회를 산다 이런 소식이 들리니까 문자가 엄청 유목사님이 날라오더랍니다. 문자 보낸 사람이 다 누구냐? 교인이라는 사실. 어떤 사람은 뭐 오만 소리 다 하고 자료를 다 갖고 있답니다. 막 상상 초월할 말들을 막 하고, 자, 이런 중직자들이 교회에 가득 차 들어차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 조건 없어도 된다. 왜 없냐? 이미 중요한 것을 하나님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유도 없어요. 자, 이유를 다 알잖아요. 그렇죠? 재앙 막을 수 있는 은혜와 많은 축복을 중직자에게 주었는데 중직자가 목사와 갈등이 나고 매일 조건 이유 따지고 이게 벌써 진 겁니다. 아니, 중직자분들이 렘넌트들에게 미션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은 미션을 갖고 있어도 자꾸 다투고 싸우면 못 준다 이 말이요. 그래서 지난해 집회 때 유목사님이 WRC 강의 일과가 모든 렘넌트는 미션을 가지고 와라, 이걸 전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모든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인턴십의 스펙을 찾아야 됩니다. 생명 걸 가치 있는 비밀 결사대 제자의 조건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왜냐? 응답받을 사람 렘넌트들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오잖아요. 아니, 뭐 컵이든지 물통이 있어야 비가 오면 물이 담기지. 그릇이 없는데 어떻게 물이 담깁니까? 통이 있어야 담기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렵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걸 근데 누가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오늘 중요한 하나님이 우리를 서밋으로 부르셨는데 본론으로 보면 어떤 응답이 왔습니까? 한 네 가지 서밋으로 서야 됩니다. 첫 번째가 이 말씀의 서밋. 진짜로 천지개벽되는 응답이 하는데 말씀의 서밋으로 갔습니다.
그게 누구냐? 모세의 장인 이드로입니다. 이 말씀 이루는 서밋입니다. 성경을 한번 잘 보시면 라합에게, 이새에게, 오바댜에게, 모르드개에게, 가이오에게, 브리스가에게 딱 온 겁니다. 이걸 보고 말씀의 서밋이라고 합니다. 자, 틀림없이 미션을 딱 정확하게 잡으니까 언약 속에 있는 한 단계 뛴 것을 말합니다. 자, 언약을 잡아야 되지만 거기 미션을 잡으니까 하나님이 천지개벽의 응답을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이때부터는 전 영적 서밋이 오기 시작합니다. 자, 내가 말씀을 제대로 안 잡았는데 영적 서밋이 될 수가 없죠. 그건 또 다른 것이죠. 그럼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게 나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사도행전 1장 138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전부터 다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게 우리 확실한 언약이죠. 자, 62가지가 어떻게 나옵니까? 삶으로 딱 나옵니다. 62가지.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이 위에서 주시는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영적 서밋입니다. 자, 중직자들은 모두 다 이 축복을 다 받을 이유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이 축복 말고는 다른 건 안 주시기로 했다고 봐도 됩니다. 근데 이건 다 내버리고 다른 거 붙잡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생고생합니까? 그리고 우리 단체는 천만다행이요. 이걸 하는 중직자들이 꽉 찼습니다. 교회마다 꽉 찼어요. 천만다행이죠. 절대로 뭐 우리만 맞고 다른 교회 다 틀렸다는 말이 아닙니다. 일반 교회에서 자라고 거의 모태신앙인데 성경의 가장 중요한 언약을 안 잡고 있다니까요. 이때부터 나오는 게 뭡니까? 그때부터 나오는 게 이제 세 번째 기능 서밋 아닙니까? 자, 기능 서밋이 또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기능 서밋입니다. 이러면 네 번째로 따라 나오는 게 뭡니까? 문화 서밋 아닙니까? 이게 또 뭡니까? 24, 25 영원 아닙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오면 아무도 못 막습니다. 자, 이때부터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이제 사각지대가 딱 보입니다. 자, 재앙지대를 보면 이제 시대를 본 거지만 이제 사각지대가 쫙 보이고 이때부터 얼마나 중요한 응답이 일어나기 시작하는지 말로 다 할 수 없는 역사가 벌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오늘 인턴십의 리더입니다. 아주 시급한 어떤 스펙을 쌓아야 되는데, 자, 중직자에게 그 다음에 이 응답이 따라옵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이 인턴십의 리더로 세우셨습니다. 자, 인턴십은 또 뭡니까? 중요한 아주 시급한 이 스펙을 알려주는 겁니다. 스펙이란 말을 우리나라에 좀 많이 쓰는데 미국에서는 잘 안 쓰는 단어랍니다. 그냥 우리가 쓰는 말이에요. 우리가 쉽게 이해하려니까 Remnant들에게 위급한 시급한 스펙을 주는 게 인턴십이라 그 말입니다. 이때 어떤 응답이 오는지 압니까? 어떤 응답이 오냐? 노바디, 아무도 없는 데로 갑니다. No way, 길이 없는 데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응답하시니까 완전한 기회를 다 놓친 no time, 그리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완전히 현장에 지금 흑암이 덮어버렸습니다. 그리로 갑니다. Nowhere. 틀린 것 붙잡고 경쟁합니다. 그러나 죽어요. 뭐 살인도 하고 자살도 하고 둘 중에 하나를 많이 합니다. No answer, 분명한 응답, 그리로 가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중직자가 받을 축복입니다. 언약만 잡고 그대로 가면 됩니다. 자, 이러면 어떤 서론이 나옵니까? 아까 말한 대로 똑같이 목사님과 통하는 Remnant와 통하는 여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대로 언약 잡은 사람들은 oneness 저절로 되는 겁니다. 자, 이 사람 생각하고 내 생각이 다르면 절대로 oneness가 안 돼요. 내가 쭉 전체를 정리하다 보니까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 자, 사람들이 일을 잘 하다 보면 잘할 수도 있고 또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똑같은 사건인데 잘하기 위해서 하다가 실수한 사람이 있고 뭔가를 좀 비난하기 위해서 잘못한 사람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 oneness가 될 가능성이 없죠. 왜냐, 다르니까. 근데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가면 목사님도 Remnant와 중간에는 중직자가 여정이 딱 맞게 되어 있다 이 말이요. 자, 그러면 어떤 인턴십의 여정이 나옵니까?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여정, 중요한 게 나옵니다. 얼마나 이 인턴십이 중요하냐? 요셉이 하는 말을 아무도 알아듣지 못했는데 야곱만 알아들은 겁니다. 그 창세기 37장 11절, 아버지 야곱이 마음에 두었더라.
다시 한번 출애굽기 보니까 이드로가 나옵니다. 뭘 줍니까? 이 중요한 여정 속에서 굉장한 인턴십을 하게 됩니다. 가서 조금 이렇게 고문 쪽으로 이렇게 말했는데 그게 중요한 것이 됩니다. 그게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37절까지. 자, 또 어떤 인턴십을 했습니까? 가치도 없이 보이는 이 라합이 정탐꾼에게 확신을 심어줍니다. 그게 여호수아 2장 1절부터 16절. 어떤 확신을 심어줍니까? 내가 지금까지 써던 소문 다 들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대단하죠. 이게 성령의 감동 없이는 깨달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반드시 그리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다 겁을 먹고 다 도망갔다. 지도자들이 다 떠나갔다. 남은 사람들이 이미 다 간담이 다 녹았다. 이 장사하니까 잘 알잖아요. 그럼 뭐라고 말했습니까? 가나안에 갈 때 나도 데려가라. 대단하죠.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그런 중요한 미션만 주는 게 아니고 굉장히 어떤 자기에게 쌓여있는 이 스펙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요. 자, 사무엘상 2장과 사무엘상 17장에 보니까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 보니까 지금 한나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건 1장이고 2장 보면 지금 아들을 실제로 약속하고 성전에 보냅니다. 우리가 그냥 성전에만 보냈다 그러면 안 돼요. 보내는데 그냥 보낸 게 아닙니다. 사무엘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나실인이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기도해서 너를 낳았다. 아예 너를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키우기로 하나님께 약속했다. 이걸 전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알아들은 이 사무엘이 어린 것이 앉아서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실 걸 누가 생각했습니까? 이게 이제 전달하는 거예요. 인턴십입니다. 자, 사무엘상 17장 18장에 보니까 아버지 이새가 아들 다윗에게 가서 이걸 꼭 전달하고 증표를 받아오너라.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성경 기록에는 없어요. 제 생각하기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요. 다윗이 왕 될 거라고 그 앞에 그 대단한 사사고 사무엘 선지자 사무엘에 와갖고 이 다윗 머리에다 기름 부어주고 갔잖아요. 자, 그러면 조심해야 되잖아요. 근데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전쟁터에 있는 형들에게 심부름 보내면서 반드시 증표를 받아오너라. 지금 어마어마한 지금 인턴십을 시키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대표해서 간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는 굉장한 증인으로 서게 된 것이다 이 말이요.
렘넌트들이 메시지를 받았다고 해서 자기들의 삶에 그대로 이어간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학교를 가는데 자기하고 딱 맞는 인턴십 해주는 선생님을 만난다? 그건 기적 같은 얘기입니다. 그걸 알고 노린 게 바로 유대인이고 3단체라 그 말입니다. 우린 너무나 많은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고도 남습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 세계 렘넌트 대회, 이때가 이제 절호의 기회인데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인재들 찾아내서 붙이고 이 아이들 계속 움직일 중직자들 찾아 붙이고 어떤 면에서는 잠잘 때도 같이 모여서 자면서 포럼하고 이게 중요한 그 인턴십을 해줘야 됩니다. 이 여정에는 반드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자, 시대 여정과 교회 여정과 개인의 여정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 중직자들이 보고 쭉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못 가는 곳을 가게 됩니다. 자, 이 말을 합쳐버리면 아무도 가르쳐 줄 수 없는 삶을 하나님이 가르쳐 줍니다. 자, 보니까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15절에 이 오바댜가 엘리야 제자인데 이 렘넌트를 키울 때 뭡니까? 생도들을 키울 때 선지자들을 100명이나 키우는데 밥만 먹였겠습니까? 준비를 시킨 겁니다. 자, 여러분이 대열에 서라 이 말이요. 이 대열에 서면 되는 겁니다. 자, 모르드개가 그냥 한 게 아니요. 에스더 2장 10절에 보니까 절대 유대인임을 말하지 말라. 왕후로 선발될 때 완전히 뽑혔어요. 에스더 2장 20절에. 그때도 말하지 말라. 언제 얘기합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위기당해서 전 백성이 죽게 됐을 때 에스더 7장 4절에 위기 때 얘기합니다. 이런 정말 여정을 갈 수 있는 스펙들을 도와준 겁니다. 그래서 이 축복받은 사람들이 중직자들입니다. 아니, 나는 아는 게 없는데요. 여러분이 언약 잡고 나가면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오히려 복음 없는 사람이 아는 게 많아서 자기 아는 것 전달하면 아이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모르는 게 더 나아요. 다 모르고 언약만 바로 전달시키면 됩니다. 하나님이 다 주실 거예요. 이런 여정을 성경에 쭉 보셔요. 드디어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모였던 나라들 15나라 중직자 이 산업인들이 완전히 인턴십의 주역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갑니까? 로마서 16장까지 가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멘토요 인턴십의 주역입니다.
이런 점점점 응답이 오니까 뭐가 옵니까? 꼭 그런 거 아니지만 순서가 이렇습니다. 황금 어장이 쫙 보이는 겁니다. 원래 황금 어장이었지만 이게 복음이 안 들어가니까 사각지대, 재앙지대가 되었어요. 실상 우리가 움직이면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재앙지대가 보이죠. 내가 가야 될 곳이 보입니다. 그게 사각지대입니다. 이제 진짜 왜 제자를 키우고 렘넌트를 키워야 되느냐? 이 황금 어장을 받기 때문에. 그럼 끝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삶을 다 책임집니다. 자, 오늘 중직자가 받아야 될 응답 오늘 세 가지만 다음 주에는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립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시대의 멘토, 교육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바로 중직자들이고, 성도를 향한 중요한 멘토, Remnant 키우는 멘토가 우리 중직자들이고, 두 번째는 서밋의 모델로 그래서 미션을 팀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 그래서 말씀의 서밋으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서야 되고, 이제 인턴십의 리더로 시대와 교회와 개인에게 답을 주는 분명한 스펙을 답을 주는 우리 중직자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직자 받아야 될 응답 우리 세 가지를 오늘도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대의 멘토로 부르셨사오니 정말 교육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되게 하시고 성도를 향한 중요한 멘토로 Remnant를 키우는 멘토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서밋의 모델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미션 팀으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말씀의 서밋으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받아서 분명히 우리 후대들 Remnant들에게 답을 줄 수 있도록 인턴십의 리더로 삼아 주시옵시며 그들에게 우리 미션을 전달할 수 있는 모든 중직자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은혜와 축복 내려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